하겠다. 아, 이것도 이렇게 맞아? 아씨. 아니, 뭐하는 애야, 얘는 도대체. 그럼 이게 맞을까? 아, 이것도 안 맞고. 근데 도대체 얘는 뭐하는 사람이니, 얘는. 아씨. 아, 철산고가 이게 벽에서 얘가 누운 상태가 되잖아. 어떤 느낌이냐면, 이거 예전부터 콤보가 이랬어. 이렇게 맞아, 이렇게. 이게 맞는다고, 이거 뭔지 알아? 근데 내가 두 대 확정이야, 이거. <laughs> 나도 확정, 너도 확정. 이거야. 뭐를 두 개 내가 내어주고 받아야 돼. 이게 말이 돼, 이게? 어? 왜 저기 쳐 들어가냐고. 아씨, 어떻게 더 때릴 수 없을까, 얘는? 이건 뭐냐고, 이거는 또. 아씨. 아, 진짜 이거. 진짜 요거밖에 없나? 이것도 안 들어가고. 진짜 이렇게 때릴 바에는 이 콤보가 낫네. 뭐야, 또 이거는. 더 멀리 갈 수는 없을까? 그냥 벽에서 빠져나온단 말이지. 아, 지금 곰 진짜, 씨. 그러니까 요거. 어서와. 어서와. 만세 두 번. 그거 누워서 만세. 그거 들어간다고. 아, 저 짜증나게 생겼네, 저거. 곰. 아, 씨.
아, 예. 그냥 똑같이 할 수밖에 없는데요? 이렇게 해서 이지 걸어야 되는데? 이게 제일 낫는데? 많이 때리고 싶으면 그냥 이렇게 하고. 그냥 죽겠다, 죽을 것 같다. 아, 이거 맞으면 좋을 텐데. 아, 그러면 9, 3단으로 해야지. 뭐 이런 식으로. 근데 벽에서 빠져, 그러니까, 아, 거의 죽을 때쯤에 뭐 좀 센 거로 때려야 된다. 그러면 이게 제일 낫는데요? 그럼 이거 말고, 이거, 아, 몇이었지? 9대 때리는구나? 한 번, 두 번. 달려가서 9, 3단. 아, 이게 안 들어가냐고, 씨. 극기상 하던가? 뭐라 해야 돼? 견제키. 견제키나? 아, 이거 뭐, 그 다음에, 그냥, 후방기상? 이게 제일 괜찮은데요? 제일 괜찮겠네? 제자리 기상. 아, 이게 또 콤보가, 아, 왠지 모르게 될 것 같은 느낌도 드는데. 아, 안 들어가. 무조건 원을 때려야 돼. 아, 이거 발견한 것도 어디야? 원만? 아, 아, 좀 제발. 아, 좀 제발. 스티가 오늘 하루만. 하루만. 하루만 좀. 아이고, 진짜, 이씨. 안 맞아. 그러면은, 세 번. 이번에 두 번. 이번에 아까 안 맞네. 안 맞아. 이렇게 해볼까? 아, 제발. 한 대만 가. 이거 안 들어가고. 그러면은, 응. 저렇게 맞을 수도 있어? 65. 굴러가서 이지로 간다? 아, 근데 솔직히 너무 아깝잖아, 이거. 에이씨, 이거 한 대 맞으면 56인데. 아이씨, 너무 아깝잖아. 너무 아까워. 그럼 데미지를 보면은, 마지막에 죽을 때? 아, 잠깐만. 71. 그럼 이렇게 죽이는 게 낫단 말이지? 굳이 또 저렇게 해야 되나? 그러니까 죽을 때는 63, 71이니까. 근데 예를 들어서 PC랑 해보자. 씨.
야, 너무 잘하지 말고. 다시, 다시, 다시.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형이야. 아, 뭐야, 저거. 개사기 저거. 씨. 왜 이렇게 잘해? 미디움인데. 왜 또 안 맞네, 이렇게 하면. 아, 진짜, 씨. 안 맞네, 또. 아, 좀 제발. 아, 제발. 한 번만, 한 번만 어떤 상황인지 보자. 그러니까 이렇게 된단 말이야? 내 생각에도 뜰 것 같단 말이야. 내 생각에도 뜰 것 같아. 아이, 좀 제발. 아, 이거 아니지, 미안. 한 번만 하고. 어쨌든 내가 무조건 이길 것 같아. 어떤 상황이든. 아, 이거 무릎으로 하자. 아, 아이, 아, 어떻게 맞추냐고, 저걸 또. 아이고, 씨. 아유, 씨. 아! 푸마 행동을 양손으로 해봐요. 일단 누구 침대 철권 할 텐데. 잠깐만요. 나 저거 뭐 하나만 연습하고. 아, 씨. 이거 나쁘지 않은데. 아니, 맞는다니까요. 저거 원래 예전부터 맞았어요. 아, 저렇게 좀 맞지 마라, 씨. 아우, 진짜 저렇게 맞아요. 아, 진짜. 돈 뭐하는 사람이야, 이거. 어?
아, 그냥 신3단 하면 맞겠다. 잠깐만요. 미안해요. 아, 겁나게 때리고 있네, 이씨. 야, 무슨 뭐, 먼지나게 패고 있냐? 야, 씨, 야, 다 팼어? 다 때렸어? 어, 다 때렸어? 어, 그랬어. 다 때렸어. 다 때렸어. 다 때렸어. 이거 무조건 확정이야. 어, 형이 방금 만들었어. 따끈따끈한 거야. 야, 형이 만들었어. 따끈따끈한 거야. 이제 넌 뜬 거야. 아, 떠봐, 좀, 씨. 심삼단 맞을 것 같아. 어, 따끈따끈한 거야. 따끈따끈한 거야. 이것도 안 맞아. 와, 씨, 미쳐버리겠네, 진짜, 씨. 그럼 가행 1타 때린 다음에 13단 해보자. 씨, 어디까지 하면, 어디까지, 내가 무조건 띄운다, 너. 그랬어. 안 뛰고 싶어? 안 뜨고 싶어. 우리 곰이. 그랬어. 안 뛰고 싶어. 어? 안 뜨고 싶어. 이거 이렇게 하면 뜨면 되는 거? 어, 안 뜨고 싶어. 어, 그랬어. 안 뜨고 싶어. 뒤지고 싶어. 아, 또 저건 뭐야, 저거. 저렇게 돼. 씨. 야, 다시. 야, 씨, 그만.
아우, 진짜, 씨. 아우, 씨. 아우. 아우. 아, 나 진짜 어떻게 떠, 저거? 이거 해볼까? 안 뜨고 싶어. 아직 기회는 많아. 안 뜨고 싶어. 안 뜨고 싶어. 예! <laughs> 떴어, 떴어, 떴어! 떴다고, 씨! 떴다고! 안 뜨고 싶어? 안 뜨고 싶냐고. 떴어, 떴어, 씨. 안 뜨고 싶어? 어? 어디서 감히, 씨, 안 뜨려고. 야, 씨, 너 떴어, 넌 떴어. 어? 안 뜨고 싶어? 감히? 어디서 안 뜨고 싶어, 씨. 어? 어디서 안 뜨고 싶어? 어? 다 뜨는 거야. 나한테 걸리면 뭐 안 뜨고 싶어. 안 뜨고 싶어. 오이씨, 뭐야? 어떻게 막았대? 내가 늦게 했나? 누군 상태인데? 아씨. 아. 제자리에 기상하면 파해되는 듯 합니다. 그래? 제자리 그래? 괜히 나 지금까지 좋아하고 있는 거야? <laughs> 어딨어? 어떤 걸 해야 되지? 벽이고. 내가 저 PC로 하니까 저렇게 나온 거구나. 이렇게 하고. 제자리에서 기상? 이거? 아, 이렇게 했으면 돼. 이렇게 처음부터 이렇게, 아, 나 실전에서 하고 싶으니까, 형은. 안 뜨고 싶어. 어, 진짜? 씨, 뭐, 짬발 다, 뭐야, 확정이야? 아, 확정 아니야? 오씨, 그러네? 잠깐만. 짬발까지 확정이네? 아니다. 혹시 몰라.
이게 2타가 이상하게 안 뜨고 싶어. 안 뜨고 싶나봐. 아, 나 진짜 안 뜨고 싶나봐, 이거. 그렇지! 그래, 이럴 줄 알았어, 내가. 어? 내가 이럴 줄 알았어. 저게 왜냐면 1타만 맞거든. 그러면 다른 게 또 생각났어. 형은 또 다른 게 생각났어. 이씨. 형은 또 다른 게 생각났어. 상부하면 되지? 이렇게 하면 되지! <laughs> 아, 나 진짜 너무 대단한 사람이야. 나는 샤워에 대해서 다 알고 있어. 씨. 야, 나는 샤워에 대해서 다 알고 있어. 저렇게 하면 되지. 안 뜨고 싶어. 그랬어. 이게 손톱 1타거든, 이게. 한 대만 때리는 거. 이게 1타 맞으니까 손톱 1타가 저렇게 맞으니까 안 뜨고 싶어. 그러면 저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 뭘로 때리냐? 이거까지 맞으면 대박인데. 안 뜨고 싶어. 형이 갑자기 패턴 강의가 됐어. 안 뜨고 싶어. 안 뜨고 싶어. 이렇게 맞는데 안 뜨고 싶어. 이렇게 맞는데 어떤 게 또 안 아파? 이게 또 안 아파? 어떻게 기상킥 할 거야? 아니면 어떻게 할 거야? 아, 진짜 대박이다, 형. 안 그러냐? 윤 박사, 이래서 소담이지. 어? 야, 이래서 소담 아니니? 얼마나 진짜 내가 씨, 너한테 맞은 게 아프니까 이제부터 넌 뒤졌어, 넌. 넌 이제부터 뒤졌어. 뒤졌다고, 이제. <laughs> 넌 뒤졌어, 오늘 곰. 곰 오늘 뒤졌어. 내가 다 만들어 놓을 거야. 우리 후손들을 위해서. 이 곰한테 우리 뒤지는 우리 후손들을 위해서 내가 다 만들어 버릴 거야, 내가. 바로 흡수하세요. 아유, 씨. 빨리 바로 해야 돼. 아, 그냥 바로 저걸 해야겠다. 아! 또 더 맞는데? 저렇게 아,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 뭐 하는 거? 뼈를 깎는 고통이다, 씨. 이게 샤워 장인 아니겠니? 한 번만 더 때려볼까? 어. 이게 샤워 장인 아니겠, 뼈를 깎는 고통이다.
카피는 딱 1분. 연구는 한 달. 이게 샤오 장인이다! 오케이, 저렇게 해주고 벽까지 가. 한 번 더 때리면. 그래서 뭐를 해야 돼? 아, 저거 둘. 니네들이 아무리 그래도 나는 내가 샤오의 장인이다! 씨. 샤오의 장인이다. 나로 인해 샤오가 발전하면 난 그걸로 만족하다. 다른 건 필요 없다. 팔로우도 필요 있다. 후원은 필요 있다. 그래도 괜찮다. 나를 바라봐주는 우리 샤오가 있기 때문에 나는 괜찮다. 나는 괜찮다. 나는 괜찮다. 훗날 누가 기억이 될지 두고 보자. 괜찮다. 안 되네. 씨, 뭐야 갑자기 안 돼. 야, 장인한 장인하니까 안 된다. 야, 나는 평범한 사람이다. 난 평범한 사람이었어. 안 되네? 하지 마세요 이거. <laughs>